고객님, 여기 음식 나왔어요.
계산할게요.
갑자기 거지가 음식을 가지고 도망을 간다.
도망가지 마. 거기서.
거지를 급하게 쫓아가는 주인.
거지야, 기다려봐.
오빠, 봐. 내가 뭘 가져왔는지.
잠깐, 동생아, 이거 어디서 났어?
마을 입구 가게 사장님이 우리 준 거야. 정말 좋은 분이야. 따뜻할 때 먹어.
정말 주인이 준 거 맞아? 오빠가 말했잖아. 아무리 가난해도 남의 물건 훔치면 안 된다고. 당장 돌려줘.
정직한 오빠의 가르침.
하지만 오빠, 오빠 며칠째 굶고 있잖아.
내 말 듣고 빨리 돌려줘.
소녀는 음식을 들고 다시 가게로 돌아가다 주인을 만나는데,
죄송해요, 아저씨. 면 돌려드릴게요.
아이고, 이걸 어떻게 돌려받아. 한 그릇으로 부족하지? 내가 하나 더 가져왔어. 자, 자, 가져가.
정말 감사해요.
천사 같은 주인.
오빠 봐. 내가 말했잖아. 정말 사장님이 준 거라고.
가게 주인이 오빠의 다리를 보는데,
아가씨, 내 오빠 다리에 무슨 문제가 있어?
얼마 전에 공사장에서 다쳐서 병원 갈 돈이 없어요. 일하는 데서 너무 어리다고 안 받아줘요. 며칠째 굶고 있었어요. 정말 죄송해요.
눈물겨운 고백.
제가 동생을 잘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괜찮아요. 앞으로 배고프면 우리 가게 와서 마음껏 먹어요. 그런데 너희 가족은?
저희는 가족 없어요. 저랑 오빠는 어릴 때부터 둘이서만 살아왔어요.
고아 남매의 슬픈 사연. 며칠 후.
아주머니, 혹시 저기 애들 알아요?
응, 알아. 여자애가 명문대에 합격했는데 돈이 없어서 못 간대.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가씨, 얘기 들었어. 내가 명문대에 합격했다면서? 대학 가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꼭 공부해야 해.
아저씨, 저도 공부하고 싶어요. 하지만 집에 돈이 없어요.
절대 포기하면 안 돼. 내가 그동안 모은 여기 현금 1,000만 원 있어. 받아.
놀라운 선행.
그리고 이 카드에 5천만 원 있어. 오빠 데리고 병원 가서 다리 치료받고 내 학비로 써.
안 돼요, 아저씨. 저희가 어떻게 이 돈을 받아요? 저희를 알지도 못하면서요. 이건 받을 수 없어요.
이렇게 하자. 너는 이 돈으로 열심히 공부해. 나중에 성공하면 그때 나 찾아와서 함께 일하게 해줘. 나도 돈 벌게. 이러면 되지?
진짜예요?
당연하지. 지금 가게 바쁜데 나 가볼게.
감사합니다, 아저씨. 나중에 꼭 찾아뵐게요.
10년 후.
동생아, 그분이 저기 계시대.
그분이야? 그럼 가보자. 아저씨.
어이, 여긴 공사장이야. 위험해. 못 들어와.
아저씨, 저희 기억 안 나세요? 오래전에 제가 가게 음식을 훔쳤잖아요. 그 뒤에 저를 대학 보내주시고 우리 오빠 다리도 고쳐주셨잖아요.
운명의 재회.
오래전에 아, 너였구나. 못 알아봤네.
저예요. 아저씨 아니었으면 저는 평생 휠체어 신세였을 거예요. 저희 특별히 감사 인사 드리러 왔어요.
뭐 이런 걸 감사해. 하지만 너희 성공을 보니 정말 기쁘다.
그때
시킨 거 가져왔어?
사장님 여기 준비하라고 하신 카드예요.
아저씨, 이 카드 기억하세요? 그때 아저씨가 5천만 원 넣어주셨잖아요. 지금 이 카드에는 5억이 있어요. 그리고 이 집도 제가 아저씨를 위해 준비한 거예요. 저와 오빠의 보답이에요.
아니야, 이건 너무 많아. 못 받아.
아저씨, 꼭 받으셔야 해요. 아저씨 아니었으면 저희 남매의 오늘은 없었어요. 사실 아저씨가 아직도 독신이시라는 걸 들었어요. 우리 동생이 계속 아저씨를 마음에 두고 있어요. 동생과 결혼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놀라운 고백.
내가 나이도 많고 동생은 사장이고 예쁘기까지 한데 우리가 만약 만나면 사람들이 험담할 거야.
무슨 험담이요. 게다가 아저씨는 이렇게 착하신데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축복해 줄 거예요.
음식 한 그릇으로 시작된 인연이 아름다운 사랑으로 감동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